네, 안녕하세요. 기분좋은농부입니다. 내 포도를 주세요. 내 포도 어디 있어요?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마이하트! 내 거 마이하트! 어디 있어요? 여기 있지요. 여기 있지요. 여기 있지요. 이게 이름표입니다. 이름표. 내 거! 내 거 마이하트! 이름표 오늘 달아줍니다. 며칠 걸릴 것 같습니다. 지금 접수를 받고 있고 신청을 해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 이름을 써야 돼요. 이름을 써서 여기에 달아야 됩니다. 오늘은 제가 테스트로 하나만 제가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이게 이름표거든요. 자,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어요. 여기에 이름을 적어서 내꺼 포도, 내꺼 포도에 찜을 하게 됩니다. 여기 마이하트 포도가 있습니다. 마이하트 포도 정말 이쁩니다. 하트 모양 그대로 돼 있고요. 포도알도 쑥쑥 크고 있습니다. 쑥쑥 크고 있고, 줄기 보시면 색깔이 빨간색으로 짙은 갈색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바뀌고 있는 거 보이시죠? 당도가 올라가고 있다는 증거죠. 이제 알이 커갈 겁니다. 이건 지금 굉장히 작은 알이죠. 여기서 훨씬 더 커지게 됩니다. 이거 보시면 이것은 훨씬 더 알이 크죠. 하트 모양도 제대로 되어 있습니다. 또 여기 보실까요? 마이하트 포도입니다. 알이 약간 적습니다. 지금 여기는 나중에 착과가 됐기 때문에 조금 더 작고요. 더 큰 마이하트 포도는 또 다른 동에 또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름표를 붙여주게 됩니다. 여기에 이렇게 하나씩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여주면 누구 걸까요? 여기에 이름만 이제 써서 붙여줍니다. 오늘 오후에는 경기도 성남시에서 직접 달기 위해서 오신다고 했습니다. 전화로 해서 가장 이쁜 것을 골라서 좀 붙여달라 그렇게 하신 분도 계시는데 직접 오시겠답니다. 그렇게 먼 데서 어, 이쪽이 연고가 또 있으시나 봐요. 경기도 성남시에서 오셔서 붙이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붙여나가면 아마도 여러 사람들이 드시기가 굉장히 힘들겠죠? 그래서 내 거죠, 내 거. 그래서 내 거 마이하트, 내 거 마이하트 달아주세요, 붙여주세요. 오늘은 제가 마이하트, 내 거 마이하트 이름표를 붙여줘 지금 그 서막을 올리고 있습니다. 기분좋은농부가 마이하트 포도 멋있고 이쁘고 또 재미있게 만들어서 전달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내꺼 마이하트, 내꺼 마이하트 어디 있어? 보여주세요. 내꺼 마이하트 주세요. 내꺼 마이하트 주세요. 감사합니다.